자, 그러면 자, 에코프로 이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에코프로가 어제 14%가량 상승한 이후에 오늘은 살짝 눌림을 좀 받았죠. 정말 살짝의 눌림이었고, 어제 같은 경우에 14% 상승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보시다시피 어마무시한 이 물량들이 좀 쏟아져 나왔어요. 개인 투자자들이 상승이 나오자마자 정말 많은 물량을 좀 매도를 했었는데, 이때 당시 나왔던 매도 물량을 전부 다 외인과 기관계들이 싹 다 쓸어 모으면서 14% 상승까지 이루어냈습니다. 물론 개인들이 매도한 이유는 단순하죠. 이전에 저항을 받고 나서 7거래 연속 지속적인 조정세를 보여주다가 강한 상승이 나오면서 직전에 저항 자리까지 가격을 올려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탈출하기 위해서 매도를 진행했다라고 이해가 되고 있는데, 우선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리자면 에코프로는 다시 한 번 더 상승 나올 겁니다. 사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뭐 외인들의 매도세는 어느 정도 있었지만 사실 개인들의 매도세 엄청나게 줄었고요. 외인들의 매도세도 그렇게 어제 들어왔던 수급에 비하면 굉장히 미미한 거래량이에요. 기관계는 오히려 오늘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매집에 들어갔죠. 외인들 물량도 빠지지 않았고 기관계들이 지속적으로 기관이 매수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에코프로 시간봉 차트에서 이전에 저항을 받을 수 있는 자리, 자, 이 자리 17만 6천원대 라인을 강하게 돌파하며 어느 자리까지 올릴 수 있다 했어요? 25만원 자리까지 다시 한번 빠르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지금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유, 그리고 어제 상승이 나왔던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4분기 실적이 매출과 영업이익이 개선이 되면서 실적 회복과 함께 기대감이 커졌어요. 그리고 이번에 정부에서 코스닥 활성화 정책 기대감과 함께 코스닥 전체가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여기서 시총 1위가 누구예요? 에코프로죠. 시총 1, 2위를 지금 다투고 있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 지수가 4%, 5% 상승하면서 매수 사이드카까지 발동할 정도로 강한 장세였죠. 이번에는 실적과 수급과 미래, 그리고 정부의 코스닥 활성화 정책까지 3박자가 터지면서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현재 해외에서도 이 배터리 2차전지 섹터가 최근 글로벌 모멘텀을 받고 있다라는 맥락으로 보도가 됐었고, 해외 기사에서도 이 코스닥 시장 강세 그리고 투자자 매수심 확대가 에코프로 상승에 영향을 준 것 같다라고 보도가 나왔어요. 이제 뭐 코스피 언급도 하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이드카까지 나왔다, 매수 사이드카까지 언급이 됐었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 에코프로, 에코프로 BM까지 좀 언급이 됐었죠. 최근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최근에 이 강세장이 나왔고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아무리 비싼 가격이라고 하더라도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25만원이라는 고점이죠. 그리고 이번에 실적뿐만 아니라 수급도 정말 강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특히 누가 들어오고 있는 게 좋냐? 말씀드렸다시피 이 외인들이 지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좀 더 높습니다. 만일 지금부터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좀 고민하고 계신 홀더분들이 계신다면 이번에 시간봉 차트에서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고 있었던 27만 6천원짜리 있죠. 자, 이 자리 돌파하고 나서 눌러주고 출발할 때 진입을 추천드리고 있어요. 결국에 돌파 나왔다가 곧바로 이렇게 가격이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눌림목 자리 이거 확인하고 눌러주고 반등 나오는지 확인하고 우리 홀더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저항을 받게 된다. 이번에 한번 저항받았죠. 저항받고 다시 한 번 더 내려오게 된다면 이전 매물대 자리 지켜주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이 자리는 지켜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번에 재료들이 좀 쏟아져 나오면서 외인들과 기관들이 가장 많이 매집을 했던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 못 지켜내면은 좀 강한 하락 나올 수 있어요. 물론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번에 좀 14%가량 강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자리 박스권 횡보 이후에 상승 나오는 자리, 이전 저항 자리 돌파해주는 자리에서 기회를 잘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 기관뿐만 아니라 외인들이 가장 많이 매수를 하고 있는 종목 중 한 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중장기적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물론 중간중간 이 외인들 매물이 쏟아져 나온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내고 흐름에 좀 따라가야겠지만 아직까지는 그렇게 많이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상승 흐름을 따라가셔야 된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내용들뿐만 아니라 영상에서 다루기 좀 곤란한 부분들, 중요한 부분들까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이렇게 조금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정리해서 종목 브리핑 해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건 26년도에 정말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있죠. 미국 주식에서의 종목들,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ten bagger 종목들 제가 전부 다 발굴을 해왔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저번에 몇 번 말씀드렸던 적은 있긴 한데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반발이 조금 있었어요. 이렇게 막 뿌려주면은 우리가 구독하고 들어와서 같이 호응하고 정보 공유하는데 우리가 여기 있을 필요가 있냐, 우리가 모여있는 이유가 없다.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26년도 ten bagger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확인을 좀 하실 수가 있고요. 한 개만 말씀드리자면 지금 보시고 있는 차트 있죠. 이 프리포트 맥모란이 될 겁니다. 기대가 되는 종목들 합쳐본다면 맥모란은 아직 1단계에 불과해요. 다른 종목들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 들어오시면 언제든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시는 그런 리딩방이 절대 아닙니다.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때려 죽여도 하지 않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입장하시면 되는데, 참여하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현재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 보시면은 이렇게 공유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 이렇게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시고 입장하실 수 있는 설문지가 하나 나오고요. 제가 여기서 먼저 말씀드릴 거 뭐예요? 금전적인 요구나 어떠한 가입 요구 절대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저는 리딩방이 싫었고 리딩방을 싫어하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떠한 대가 없이 많은 정보를 좀 받아보실 수 있도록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제가 리딩비 없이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이 참여하실 때 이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 참여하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그냥 뭐 원하시는 부분 아무거나 좀 체크를 하셔도 되고요. 이 모든 정보를 또 다 받아보실 수 있는데 우선 가장 필요한 부분에 하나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연락하실 이 연락처를 좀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는데 잘못된 번호 입력 시 종목 브리핑, 차트 분석, 뭐 타점 공유 등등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여러분들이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밑에 보이시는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제가 이제 미국 주식뿐만 아니라 뭐 국내 주식도 마찬가지고 종목 브리핑, 차트 브리핑 진행하면서 가장 중요한 부분 있죠. 어떠한 종목이든 이 상승 파동 나오기 이전에 명확한 구간에서의 방향성이 나온다거나 안전한 구간이 발생을 했다라고 한다면 실시간으로 차트 분석과 함께 이제 타점대까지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영상을 제작하고 업로드하는 데는 여러분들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타점을 잡으실 때, 매수하실 때, 매도하실 때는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영상 시청하시는 홀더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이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실 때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참여하시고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 다음 종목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